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. 자, 오늘은 띠별입니다. 하반기. 근데 뭐 이제 영상을 올려줄 때 띠별을 그냥 내가 생각나는 것만 할 거야. 이렇게 영상 카메라 돌아갈 때 딱 떠오르는 그런 띠별만 여러분한테 올려줄 건데, 오늘은 딱 뛰어오르는 게 계해생입니다. 이제 마흔 살이죠. 마흔한 살에 가는. 자, 이제 우리 계해생 돼지띠들. 자, 지금 이제 오, 이달이 이제 칠월 달인데, 이제 우리 계해생 같은 경우 이제 작년보다 올이 좀 낫다 그랬어. 그러니까 상반기에 그래도 어, 답답하신 분은 직업군이 서로 틀리니까 전반적으로 되진 않아. 그런데 지금 천신당에서 올려주는 이 계해생은 올해 천신당에 상담한 사람들이야. 신도 여러분과 천신당에서 계해생들을 상담해줬던 부분에 직장에 계신 부분만 해당되는 부분입니다. 이제 직장에서 이 계해생 중에 내년에 관운이 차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그 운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. 이 계해생을 필히 말해주는 거는 이십삼 년도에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계해생이기 때문에 하반기에 달리면서 그 기운이 이십삼 년까지 쭉 고속도로 마냥 쭉 가야 되기 때문에 이 영상을 올려주니까 참고하십시오. 어, 직장 같은 경우는 이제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이었고 막 이런 부분이 많았잖아. 그래서 이제 이 하반기로 가면서는 비대면보다 그 시래 그리고 또 새로운 인연법들에 많이 걸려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직장에서도 어떤 이동 변화가 좀 생긴다는 뜻이겠죠. 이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, 승진운으로 계해생을 봐주는 거니까 이 직장을 다니고 있는 분들은 여기에 많이 해당이 됩니다. 그러니까 어, 승진, 어, 내년에 이제 관, 머리에 쓰는 관운이 들어오시는 직장에 계신 분들이 많거든. 자, 이런 분들은 올 하반기에 기운관리 잘 하셔야 돼요. 인맥관리 잘 하셔야 돼요. 그래야 내가 줄을 잘 서란 뜻이야. 어, 이후에 어찌됐든 또 일을 상반기에는 좀 부실하게 했다면 하반기에는 좀 빡세게 남이 눈에 띌 수 있도록 어, 자기가 주어진 일을 조금 더 열심히 하다 보면 분명히 내년 어, 봄, 봄에서 늦어도 가을까지는 자기가 관을 쓰게 돼 있어. 자, 그러면서 이제 바로 뒤따라 들어오는 또 결혼운이라고도 할 수도 있고 문서운이라고도 할 수 있는 그런 기운도 들어와요. 뜻하지 않게 내가 문서를 잡는다. 이거는 어, <coughs> 내가 집을 살 수도 있고 뭐 물려받을 수도 있어. 문서가 부모의 세업으로 내가 받는 문서일 수도 있을 거고, 아무쪼록 이 계해생에서 어, 그런 기운들이 아주 전반적으로 많이 들어오는데, 요게 직장을 다니고 있는 분의 하나는 거예요. 자영업자라든지 집에서 먹고 노는 사람에 해당은 조금 덜 됩니다. 왜? 천신당이 올해 임인년에 어, 작년 겨울부터 올 유월 달까지 상담했던 부분들 중에 계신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 직장에 계신 분들이에요. 그리고 어, 좀 직장을 쉬고 이렇게 답답하게 있던 분들은 관운이 들어온다고 했잖아요. 그러다 보면 올 하반기에 자기가 원서를 얻어 놓고 이력서를 놓고 막 직장을 못 구하고 안절부절했던 분들은 이 하반기 이 기운으로 내년에 취업을 해야 되거든. 그러니까 요 부분을 참고하신다면 계해생 여러분들은 어, 올 이제 양력 칠월부터 시작해서 어, 이십삼 년 계묘년에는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운이 아주 가득한데요. 이제 여기에서도 또 예민한 사람들이 있어요. 여기에 이월생이 들어가고 칠월생이 들어갑니다. 이월생 생일과 칠월생 생일에 있는 사람들은 요 예민함이 있어요. 이게 이제 예민하다는 뜻은 신의 기운을 받고 있다는 거야. 신이란 건 귀신 신자잖아요, 여러분. 조상의 기운일 수도 있고, 어, 요런 기운, 내 할머니 할아버지가 나를 도와주러 들어올 수도 있고, 조상점으로 본다면 이런 이렇게 운을 잘 받는다면 내가 원하는 걸 꼭 갖는 한 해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계해생 여러분들, 어, 이렇게 내가 요 영상을 올려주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다면 사주는 항상 연월일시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, 올해 천신당에서 상담했던 부분들은 계시고 상담하시고 또 이제 저하고도 계속 통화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요걸 참고하셔서 이십삼 년도에는 머리에 관을 쓰고 문서를 꼭 물려받아서 사십 대, 어, 삼십 대 인생이 괴로운 사람들이 많았거든. 사십 대의 운에서는 여러분들이 승승장구하셔라 해서 또 오늘 이 영상을 올려드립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상담은 연월일시 들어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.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앞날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고맙습니다.